자, 일 세트. 와, 워든 대 워든의 대결이 되겠네요. 자, 워든 대 워든 일 세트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삼 세트, 삼 세트, 이 세트를 먼저 가져가는 선수가 우승을 하게, 아, 뭐야, 삼, 사 위전에 삼 위를 할 수 있겠죠. 자, 화면상에 문제 없고요. No fight, ready. 자, 상대방 못 찾았나요? 아, 여기 있네요. 오케이. 자, 바로 게임이 시작됩니다. 아, 서로 페이크를 줬지만 일단 호랑님이 먼저 때리고 들어가죠. 이지선다 정확하게 들어가주면서 데미지 많이 먹었습니다. 아, 나이스! 이지선다. 하지만 일론비아도, 일론비아 선수도 지금 이지선다 들어가주면서 데미지 줬어요. 와, 강공! 존어택으로 한번 밀어내주고요. 야, 가브 진짜 나이스 타이밍! 자, 스태미나 가야 돼요. 일론비아 선수. 아, 호랑 선수 하지만 잘 따라가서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 야, 뭔가 워든 대 워든 경기 굉장히 뭐랄까요, 생각외로, 생각외로 빠르게 진행이 되네요. 서로 이 강공을 전혀 거리낌 없이 던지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뭐랄까요, 이런 경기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야, 강공 던지는 거에 대해서 전혀 두려움이 없죠. 이거나 먹어라. 아, 나도 대회에 나가고 싶다. <clears throat> 자, 레디. 아, 일론비아 선수 걸어서 딱 멋있게 등장을 했어요. 좋습니다. 아, 이거 조금 아까운데요. 패링 실수. 어, 나이스 피하기 하지만 이지선다 걸리지 않고요. 머리 한번 내줍니다. 아, 나이스 분반. 하지만 어깨빵까지 이어지지 않는, 약간 아쉬웠어요. 일론비아 선수. 아, 지금 패링 치려고 계속 시도는 하고 있는데 실패 계속하죠. 아, 이거, 어, 나이스. 엎어뜨렸으면 더 좋았을 것을 약간 아깝, 아깝죠. 지금 일론비아 선수 상대방을 엎어뜨리기보다는 그냥 세워놓고 때리는 걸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가브 많이 쫓아왔는데, 아, 지금 존어택이 실패하면서 이지선다로 마무리. 야, 이거 마지막에 너무 아까웠죠. 존어택으로 마무리하려고 했는데 어깨빵이 먼저 들어와 주면서 호랑님이, 호랑 선수가 야, 뭐 이지선다까지 성공하면서 게임을 끝냈습니다. 와, 일론비아 선수 약간 많이 아깝겠죠. 지금 지금 아, 내가 왜 그랬지라는 생각을 하고 있을 거예요. 자, 역시 한 번이라도 실수하면 게임이 정리가 되기 때문에 신중하게 신중하게 해야 됩니다.
자, 일 세트 이렇게 쉽게 내줄 것이냐, 아니면 한 번 더 끌고 올 것이냐. 일론비아 선수 어깨빵 하지만 약공으로 한번 끊어주고요. 약공 빠르기 때문에 아, 이지선다까지 지금 같은, 아, 나이스 패링 드디어 터지죠. 나이스 패링 가브 강공 상강 던졌어도 됐는데 너무 아깝습니다. 약공 주면 안 돼요. 존어택으로 마무리. 뭐랄까요, 이 일론비아 선수 좀 긴장을 많이 한 건지 약간 약간의 실수가 있어요. 가브 안 넣어도 되는 상황, 엎어뜨릴 수 있는 상황, 게임을 끝낼 수 있는 상황, 세 번의 실수로 게임 일 세트를 삼 대 영으로 내주고 맙니다.